그거 뭐예요? 만두피 같은 건데? 글쎄, 치즈 아니야? 치즈 같이 생겼는데.
어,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사장님 그거. 아, 이게 좀 시원하다.
자, 재료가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냉파스타 재료에 보면 여러 가지 있는데 선생님이랑 뭐 먼저 자를 거냐면 첫 번째로 파프리카. 파프리카 잘라서 도마에 가져오세요. 파프리카. 파프리카 작은 네모로 자를게요. 네, 선생님처럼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아빠, 우리는 이거 두 개 못 잘라. 나는 그거 매워서 못 잘라.
그냥 누르는 것보다 앞뒤로 쓱싹쓱싹 톱질할 때처럼 하시는 게 좋아요. 쓱싹쓱싹 앞뒤로 쓱싹쓱싹 해서 반으로 잘라주세요.
난 그런데 칼 다칠 것 같아. 너 지금
너무 얇게 안 잘라도 괜찮아요. 마늘 볶을 거예요. 너무 얇게 안 잘라도 괜찮아요.
난 손에 다칠 것 같아서 너무 무서워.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해서. 너무 세밀하게 하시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자, 아빠 손. 네, 베이컨. 네, 제 보이냐면 휴지 안에 쌓여져 있어요. 네, 기름이 좀 나와서 휴지 안에 쌓여져 있어요. 자, 베이컨.
난 이거
토막토막 자르면 이제 마지막 양파. 양파만 자르면 이제 재료 자르는 건 다 끝나. 만두피 안에 들어가려면 작게, 작은 네모로 자를 거예요. 우리 친구들 방금 선생님이랑 샐러리 잘랐던 것처럼요. 먼저 얇게 양파.
어, 잘했어.
돼요. 따로 보거나 안 씻으셔도 돼요. 다 넣어주세요. 선생님은 손만 씻으면 돼요. 들고 선생님처럼 이렇게 한번 흔들까요? 우리 친구들 좀 무거울 수 있어요. 양손으로 들어서 무거울 수 있어요. 네, 불이 너무 작으면 잘 안 볶아질 수 있으니까 불 조절은 우리 열로 더 익을 거예요.
괜찮아.
그래서 완전히 다 안 익히셔도 되고 선생님은 지금 호박도 말랑말랑하고 살짝 말랑말랑하고 노릇노릇하게 구워졌어요.
네가 한번, 네가 애호박을 한번 눌러봐.
그래서 이 정도 되신 칩들은 불 끄고 자리에 보시면 볼 있어요.
어떤지.
저희가 드린 볼 있어요. 볼에다가 다 부어주세요.
탱탱볼 같아.
볼에다 이렇게 부어주세요.
엄마 이제 꺼도 될 것 같아.
그래?
탱탱볼 같아.
두 장씩 키친타올 드리고 있어요. 그 드린 걸로 이렇게 한번 닦아주세요.
이렇게 말랑말랑하면 된 거야?
지금 선생님이 나눠주실 거예요. 물로 닦지 않고 키친타올로만 한번 닦아서 키친타올로만 한번 닦아서 안에 지저분한 거 없게 한 다음에 중간중간 우리 친구들 자리에 보시면 선생님이 작은 플라스틱 볼에 고기, 고기 다진 거 드린 거 있을 거예요.
아니, 물렁물렁한 게 다 보여.
넣어주세요. 고기 넣어주세요.
어, 잘잘 살살 자르면서 싹싹 익혀주세요.
자르면서 익혀주래.
자, 고기를 볶는데 우리 고기도 이따가 소스가 들어갈 거지만 소금이 어느 정도 조금 들어가야 맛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여기에다가 허브솔트, 허브솔트 뚜껑 열고 톡톡 두 번만 뿌려주세요. 톡톡 두 번. 이따 소스 들어갈 거니까 허브솔트 두 번만 뿌려주세요. 허브솔트 두 번.
엄마 이거 맞아?
자, 허브솔트 두 번 넣었어요 하는 친구들은 옆에 보면 후추 있어요. 후추, 고기 냄새 없애주는 후추. 후추는 뚜껑 열고 톡톡톡톡 네 번 뿌려주세요. 네 번. 후추 네 번.
안 돼, 한 번.
엄마가 이거
이거 엄마 더워서 땀난다.
음.
고기 넣고 허브소스는 두 번, 후추는 네 번 톡톡톡 넣어서 잘 볶아주세요.
어, 냄새 좋다.
자, 넣다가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처럼 고기 색깔이 검은색으로 변하면 더 갖다 주세요.
진짜, 진짜 맛있어 보여.
자, 우리 친구들 고기를 선생님처럼 만약에 큰 덩어리 있는 친구들은 선생님처럼 이렇게 고기를 먼저 부셔요. 작게 부셔야 돼요. 고기 안 익은 데 없게 고기를 잘 부셔서 익은 데, 안 익은 데 없는지 봐야 돼요.
자, 이거 마저 볶아요.
불 꺼주세요. 소스 넣으면 바로 불 꺼주세요. 소스 넣으면 불 바로 꺼주세요. 소스 넣으면 바로 꺼주세요. 소스가 맛이 다 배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쓰레기가 많이 짜요. 그래서 소스 넣은 친구들은 불 꺼주세요. 자, 소스 섞으면서 저희 토마토 소스가 심하게 들어오면 안 돼요. 그래서 다리에 보시면 설탕 있죠. 설탕을 많이 안 넣어도 돼요. 살짝만 한 번만 꼬집어서 넣어주시고 섞어주세요.
자, 또 살살 섞으세요.
자, 재료 다 볶고 나면 이제 재료 다 볶다 보니까 만두피 안에 넣어 미트파이 조각조각 만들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일단 프라이팬은 그냥 따뜻하게 위에 올려주시고요. 그 끝에 올려주시고 선생님처럼 자리에 머핀틀 하나씩 준비해주세요. 머핀틀.
썼는데 왜?
선생님처럼 이렇게 이렇게
쏙 넣어봐. 됐다.
그래서 이렇게 컵 모양으로 여기 머핀틀 안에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네. 자, 이렇게 하는 거를 우리 친구들 가지고 있는 만두피 열 장 전부 다 옆에다가 또 옆에다가 채워.
자, 하세요.
우리랑 아빠가 맛있겠다 하면서 우리 정신없다 그런다.
그러게.
걔도 맛있어 보이고 냄새도 맛있어 보이고 이거 맛있어 보이고 너무 맛있어.
응, 그러게.
나 손가락으로 긁고 있냐?
치즈 다 넣어서 다 섞여도 되고요. 치즈 다 섞여도 되고 이제 나중에 냉파스타에 같이 넣어서 섞어주세요. 자, 치즈 만약에 다 올린 친구들은 마지막 마지막에 파프리카 올려주잖아요. 파프리카 선생님처럼 이렇게 한쪽으로 모아서 살짝 꼬집어서 위에 조금씩 뿌려주세요. 위에 조금씩. 치즈 구우면 나중에 하얀 밖에 안 그리고 파프리카를 조금씩만 올려주세요. 자, 우리 만두피에 만두피에 재료 담고 그 다음에 모짜렐라 치즈랑 파프리카 네, 같이 넣으세요. 다 넣고 나면 옆에 있는 친구들이랑 같이 선생님이 오븐 키는 거 불러줄 거예요. 우리 오븐 앞에 모여주세요. 여기 친구가 우리 팔 나왔을 거예요. 가운데로 왼쪽으로 조금만 돌려주세요. 가운데로 왼쪽으로 조금만 돌려서 만든 친구가 가운데로 한번 돌려볼까요? 자, 이번에 옆에 친구가 옆에 친구 가운데 가운데 왼쪽으로 돌려주세요. 자, 선생님이 만든 친구가 가운데 한번 돌리고 십이 됐으면 가운데 돌리고 가운데로 돌리고 시작 불러주세요. 시작. 시작. 시작 누르면 다시 자리로 오시면 될게요.
가운데, 가운데 한번 누르고, 가운데 한 번 더 누르고.
섞어주세요. 제가 돌아가요. 자리로 오세요.
자, 시작. 자,
자, 우리 자리로 와서 구워지는 동안 냉파스타면 만든 거 이제 짬바다를 정리할게요. 선생님 재료 이제 준비할게요. 재료 준비할게요. 파프리카, 토마토, 올리브.
파프리카. 어.
이거 싹 다 부으면 될 것 같은데?
파프리카, 토마토, 올리브 넣어주세요. 은박 접시는 버리시면 안 되고 다시 담아가실 거예요. 은박 접시는 옆에 두시고 안에 면 다 넣어주세요.
설아 살살. 어, 됐어.
은박 접시 버리지. 허브솔트, 허브솔트 뚜껑 열어서 선생님처럼 톡톡톡톡 네 번만 뿌려주세요. 네 번.
됐대.
톡톡톡톡 네 번.
선생님 내가 다 뿌리고서
네 번 다 뿌렸으면 재료들이랑 잘 섞일 수 있게, 그래서 안에 있는 오일이랑 소스 섞일 수 있게 한번 흔들어 주세요. 친구들은 뚜껑도 벗겨서 잘 흔들어 주시고,
안 돼.
잘 흔들었어요 하는 친구들 이제 선생님이랑 넣을 건데 그것도 다섯 번 넣어주세요. 다섯 번.
끝났어. 세 번, 다섯 번.
다 넣은 친구들은 우리 계량 친구들은 선생님처럼 라임 친구들이랑 잘 섞어주세요. 계량 섞여도 되고 그냥 아무나 숟가락으로 해도 괜찮아요?
이걸로요?
어, 상관없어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우리 숟가락으로. 자, 섞으면 여기 섞어주니까 선생님처럼 아래에서 위로, 그리고 스프레이 위로 올릴 거예요. 아래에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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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위로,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섞어주세요. 아주 간단하죠?
어, 먹어봐.
삶아서 하는 것처럼 그냥 섞기만 하면 끝이에요.
어때? 짜, 안 짜? 싱거워? 어때?
앉아.
싱거워?
응, 조금 번.
한 번?
그러고 다시 잘 섞어줘.
이거 만든 사진.
어, 사진 찍었어. 알았어. 찍었어. 이제 닫아.
접시에 다 담고 나면 거품기도 꼭 씻어주세요.